안녕하십니까, 아기TV 아기입니다. 오늘은 저기 숭어밖에 안 나왔는데 이제 특별히 게스트가 한 분이 계셔가지고 판장에 떠오르는 새벽에 돼갖고 베트남 왕자님 오셨습니다. 근데 가셔버리는데, 왕자님! 와, 너무하시, 너무하세요. 이게 도움을 안 주니까. 자, 여러분.
진짜고 가버렸어.
예, 오늘 저 나왔으니까 그래도 저기 판장이 뭐 나왔는가 좀 둘러보겠습니다. 아, 베트남 왕자님이 저를 버리고 가셔버리다니. 자, 그래도 나왔으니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가버렸네. 우엄이 차가워라, 씨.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래도 판장 나온 김에 그냥 갈 수 없으니까. 자, 정비를 다시. 자, 여러분, 저 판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춥다, 추워, 날씨가 오늘도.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영하 4도가 되더라고요. 자, 오늘 물량은, 소매 물량은 숭어밖에 안 나왔다는데 가보니까 이제 보니까 개불도 보입니다. 자, 쭉 둘러보고 저기 오늘 키조개를 사야 되는데 나왔는가 둘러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형님. 와, 오늘 게스트 형님입니다, 게스트. 자, 반갑습니다. 까꿍 형입니다, 까꿍 형님. 이야. 자, 까꿍 형님 만나고. 자, 오늘은 물량이 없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꼬막 3, 4, 5, 6, 7, 8, 9, 10, 14망 했습니다. 꼬막 14망. 꼬막 14망하고 저기 꼬막 14망과 개불하고 숭어하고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낙지칸도 아무것도 없고. 자, 선어칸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 선어칸으로 가보시죠. 이리 let's go. 자, 선어칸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선어는 뭐가 나왔을까요? 아직 시간이 경매 전인데 선어도 선어칸은 꽝입니다.
선어 꽝입니다. 이야, 선어가 아무것도 없네요. 아, 지금 경매 시작 한 20분, 18분 정도 남았는데 선어 꽝입니다. 녹동 앞바다에 구항을 좀 보여드릴게요. 구항 오늘도 일찍 나왔으니까. 오늘 키조개 사러 나왔는데 키조개가 안 나왔습니다. 이야, 이야, 춥습니다. 추워. 와, 여러분들하고 대화는 할 수 없습니다. 이야, 이 바람통에 어장 나가신 분도 계시고요. 아, 오늘 선에는 아무도 없고 고기칸에만 나왔습니다. 개불하고 숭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꼬막 14망. 와, 또 이모들이 또 추우니까 다 모여서 쉬고 있네요. 따뜻한 곳에서. 그리고 가리비하고 우럭 몇 망 나왔네요. 양식 가리비입니다. 우럭하고. 아, 어우, 추워라.
여기가 항상 단골 손님이
어우, 추워. 손가락도 시렵고, 마음도 시렵고. 와, 오늘 또 아무것도 없네요. 우와.
자, 저희들 아지팀 태강마트로 가보겠습니다. 너무 손이 시원해, 너무. 이야. 우와. 아. 예. 아, 종호님 안녕하십니까. 낙지 키로에 얼마인가요? 아무것도 안 나와서 딱히 얼마다고 말씀 못 드리겠네요.
아무것도 안 나와서 딱히 얼마다고 말씀 못 드리겠네요.
아, 아유, 추워라.
이제 자막이 화면을 가린디.
아유, 추워라.
저거 흰색 바탕 까지 말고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거요?
흰색 자막 흘러가는 거.
자막 없앨까요?
아니 밑에 바탕 흰색 바탕 없애버리잖아. 화면 가려버려.
아, 그냥 무색으로요?
자막 없을까요?
너무 색만 쫙 흘러가.
어,
화면에 가려버리지.
아, 그냥 무색으로요?
위에 건 괜찮은데 자막 흘러가는 거. 까만 것이 흰색 것이 흘러가게. 저 잘 만들어놨네. 야, 어디서 만들어서 또 흘러가는 걸. 갈수록 발전하네. <laughs> 와, 갈수록 발전해.
놈들 한 건 다 해봐야 되는데.
남들 한 건 다 해봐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화처럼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그 개불하고 꼬막하고 개불, 꼬막, 숭어
그 외에는
오늘 그 개불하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위판 물고가 아무것도 없어요.
개불 꼬막, 숭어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위판 물고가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 제가 그 5시 한 40분쯤에 나왔는데 차의 온도가 영하 4도더라고요.
오늘 제가 그 5시 한 40분에
앞에 얼어가지고 녹여놨는데,
아, 오늘 추웠구나.
나왔는데 차의 온도가 영하 4도더라고요.
예.
앞에 얼어가지고 녹여놨는데, 예.
지금도 영하 몇 도 됐건데요. 영하 1.7도.
아, 다이어트 춥다. 2도.
지금도 영하 몇 도 됐던데요. 영하
오, 내일 따뜻하다.
내일이요?
내일부터 영하 떨어진다.
어, 내일부터 좀 날씨가 풀린 것 같구만.
우와. 완전,
내일이요? 내일 날씨가 풀려요.
지금 사장님, 몇 명 사람이 안 되니까.
어,
사장님 못 봅니까?
어디 있어?
아, 어렵네, 어려워, 이거 진짜.
얼마요?
엄청 많다. 어? 선이야? 어디 갔지?
그럼 거기서는 최고만 떼어줍니까?
그런 것 같아.
아, 그럼 거기서는 최고
아, 오늘 뭐 사모님 이야기거리 있습니까? 이야기거리? 동네 이야기거리 좀 말해보세요, 이야기거리. 아니, 그때 류기진이 그 형수님께서 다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사모님, 고흥에서 장사하신 분 아니에요? 전부 다 나이 드신 분 열로가 봐요. TV에 나오면
별로 부끄러 죽겠네. 이제 그때 저치하고
얼굴 안 나옵니다.
저 다 나와본디.
다 나온디.
땅을 보고 있어, 땅을. 땅을 보고 있다고.
어, 그래.
화면이 땅을 보고 있잖아.
다 보여 나가 볼 때는.
다 보여, 그럼.
더 숙여볼까?
다 보여, 그럼.
뭐 연예인이요?
그거 들어봤어. 그 시기 바로 그 아짐.
어? 누구?
그 저 순진이 아직 큰 형수.
네.
바로 돌아가셔버려. 같이.
엄마, 아파서?
바로 그 아직 돌아가시는 거 며칠 안 돼서 돌아가셔버려.
엄마, 얘는 다요.
할아버지 미용실 가서 들었는데 전적이
좋은가 보대.
예, 얼마 안 돼
있었다네.
그 자리부터.
돌아가셔버려.
응.
시장 치고
그런 게 그렇겠지.
그래갖고 애기가 말을 한 게 아니고 선생님이 먼저 눈치를 까고 애
보이죠.
그럼 아파서 어쩌다.
주시를 하고 있었다.
진즉부터 몸이 안 좋았잖아요. 그거 같아요.
요즘 학교 조심 잘해야 돼요, 학교.
그런다고 영감 죽고 또 죽어.
저
어디 알았어?
뭘요?
학교 조심해야 한다는 거.
동강떡집인가 그렇게 됐어요.
중학교 난리 났잖아요.
언제? 요즘에?
몰라요? 그 문지기 아저씨.
그건 옛날이잖아. 움직여 하시는 거.
책은 또 있어. 예, 꺼야 되겠다. 예, 잠깐, 잠깐.
지금
까야 되겠다, 친구들. 자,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아, 예. 자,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좋은 소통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 정호 형님도 감사하시고, 시골 남자 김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지영이 나온다, 지영이. 지영이 머리 잘랐대요. 누가 그래?